고난주간 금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27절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곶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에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예수님께서 마침내 십자가를 지십니다. 십자가란 한마디로 고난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다는 것은 낭만적인 일이 아닙니다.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정신적인 또 육체적인 고통들이 모두 집중되어 있고 축약되어 있는 자리가 십자가이며 그 길을 걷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의 정점은 십자가를 지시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토록 무섭고 고통스러운 저주의 십자가를 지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랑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있으셨기에 고난을 이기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구원으로 온전히 이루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은 분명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길을 걸어가시면서 처절한 육체적 고통을 겪으셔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 법정에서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유대 율법에서는 40대로 제한되어 있지만 로마인은 힘이 있을 때까지 때렸습니다. 이러한 매질은 십자가 처형에 앞서 죄수의 힘을 빼기 위해 시행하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지 어떨 때는 매질만으로도 사람이 죽는 경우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얼마나 참기 힘든 고통이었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고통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이 씌워졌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왕권을 상징하는 가시로 만든 면류관을 씌워 고통을 주고 또 조롱하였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까지 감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우고 골고다 언덕까지 예수님을 끌고 갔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빌라도의 관저에서 골고다까지 가는 길, 그 고난의 길에서 14번이나 예수님이 쓰러지시고 멈추고를 반복하셨다고 말합니다. 몹시 혹독한 고문을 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무거운 십자가를 끌고 갈 힘이 부족하셨습니다. 꾸불꾸불하고 경사가 있어서 고문당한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이 길을 오르는 데에는 시간이 무척 오래 걸렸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번 쓰러졌습니다.
주님은 철저히 한 인간으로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끌고 가던 병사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더 이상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다고 판단하여 대신 그 십자가를 지고 갈 사람을 찾습니다. 그들은 지켜보는 무리 중에 적당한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때 걸려든 사람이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구레네는 아프리카 북부에 있는 도시인데 그곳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구레네 사람인 시몬은 유월절 순례를 위해 예루살렘에 와 있다가 이러한 봉변을 당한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은 심각한 고통을 잊게 하기 위해 마취제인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주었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거절하셨습니다. 이러한 고통 앞에서 그 고통을 끝까지 묵묵히 감당하고 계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런 육체적 고통을 감당하시게 되었습니까? 그 이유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참된 평화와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기 위한 까닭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온전히 치유하시기 위한 우리의 창조된 그 선한 모습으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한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마땅히 감당해야 할 고통을 십자가에서 다 대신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질고, 우리의 슬픔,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을 대신하신 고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불순종한 죄인, 배신자, 배반자, 배역자들의 길을 가버린 죄인들이 죄값으로 당해야 할 고통을 대신하여 감당하신 고난이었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한 그 사랑을 감당하시기 위한 나를 위한 고통이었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한 대속적인 고통의 은혜였습니다. 그때 십자가가 세워진 곳의 이름은 골고다였는데 그 뜻은 해골이라는 의미입니다. 크리스찬들은 이 골고다를 가리켜 갈보리라고도 부르는데 그 뜻 역시 해골입니다. 해골이라고 불리는 곳, 죽음의 땅 위에 세워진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자체만으로도 위대한 메시지입니다. 해골 위에 세워진 십자가, 그 십자가에서 흐르는 예수님의 보혈을 타고 위로부터 흘러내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생명과 그 생명의 보혈에 의해 생명이 회복되고 소생케 되는 이 땅의 죽음을 살아가는 해골들, 이 세상에 이것보다 더 극적인 생명의 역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의 핵심을 이보다 잘 표현한 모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먼저 구레네 시몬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로마 병사들이 왜 그 사람을 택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가 예수님께 동정심을 보였기 때문이라고 추측합니다. 하지만 복음서들은 이 점에 대해서 침묵합니다. 하지만 그의 이름을 분명하게 적어놓은 것은 이 사건 이후 시몬이 중요한 인물로 알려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중요한 순간에 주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갔으니 그에게는 특별한 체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 이후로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아프리카에 복음을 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구레네 시몬은 처음에는 마지못해 십자가를 집니다. 그러다가 주님과 그 눈이 마주치는 순간 무언가를 느낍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십자가를 지고 갑니다. 아마도 그랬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치범으로 끌려가는 사형수의 십자가를 대신 지는 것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예수님의 눈동자에서 다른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순간 자신에게 얼마나 큰 영예가 주어졌는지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때로는 억지로 짊어지는 짐이 이렇게 놀라운 은총의 통로가 됩니다. 주님은 내 제자가 되려는 사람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는 주님을 따름으로 부정하고 포기하고 손해보아야 할 것을 뜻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의 죄를 지고 가셨습니다. 그 인류의 죄 가운데 구레네 사람 시몬의 죄도 분명히 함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저 예수님의 인류에 대한 사랑으로 나와 상관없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귀한 어깨에 구레네 사람 시몬의 죄 역시 또 오늘 우리의 죄 역시 함께 더해지고 있는 나의 십자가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는 것은 결국 나의 십자가를 지는 일입니다. 때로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십자가도 함께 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영국과 아일랜드에는 구레네 시몬 운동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의 모토는 짐을 나누어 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짐을 나누어 짐으로써 주님의 뜻을 따르자는 운동입니다. 다른 사람의 십자가를 지는 것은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그럼으로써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사회는 자신의 짐까지도 다른 사람에게 얹어주려고 하는 사회입니다. 갈수록 이런 풍토가 더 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시대 가운데 이방인이 되어야 합니다. 가정과 교회, 그리고 직장과 사업 가운데 우리는 다른 사람의 짐을 대신 지는 구레네 시몬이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도움으로써 나의 공로를 키우고자 하는 뜻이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의 짐을 덜어주자는 것입니다. 작은 일이지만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며 그 과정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당신의 오늘의 삶은 어떻습니까? 지금 당신 자신의 짐이 아닌 다른 사람의 짐이 당신의 어깨 위에 있습니까? 자녀들의 짐을 지는 것, 부모님의 짐을 함께 지는 것, 형제의 짐을 함께 지는 것, 그리고 배우자의 짐을 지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기본입니다. 이 기본조차 지키지 않는 가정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 짐이 너무 무거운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주님께 힘을 구하십시오. 그 모든 짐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구할 때 주님이 함께 그 짐을 져주실 것입니다. 혹시 가족에 다른 사람의 짐을 지고 있으십니까? 내 짐만으로도 버거워 주변을 살필 만한 여력이 없으십니까? 교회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떠한 짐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짐이 우리가 맡은 사랑의 분량입니다. 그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은혜의 분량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이 더 커지고 은혜가 더 깊어지게 하려면 이웃의 짐을 나누는 일에 더 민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주님이 짊어져야 할 짐을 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남은 고난을 감당하는 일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에 이르도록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몸인 교회가 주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귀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그 짐을 감당하고 함께 그 은혜의 자리에 사역함으로 동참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귀하고 복된 면류관을 얻고 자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자리에 이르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최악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종이 되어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죽는 길을 걸으신 주님을 하나님은 다시 일으켜 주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실 은혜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감당할 십자가 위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날은 특별한 날로 기억되는 성금요일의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감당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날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그저 생각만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작은 일이라도 주님께서 이루신 귀한 사랑에 동참하여 나에게 허락하신 십자가를 감당하는 하루가 될 때 우리도 결국 그 나눔을 통하여 섬김을 통하여 포기함을 통하여 정결케 됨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 길을 걷기 위하여 우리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진정한 능력이신 십자가를 붙드십시다. 그 십자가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열어주는 열쇠가 될 것이고 육신의 생명을 더해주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또한 그 십자가는 우리의 성품과 기질과 가치관을 변화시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은혜의 삶을 이루어가 이제 사람을 죽이고 미워하는 삶의 자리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며 생명에 이르는 복된 은혜의 길로 우리를 초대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성금요일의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빌라도가 아니라 무리들이 아니라 바로 제가 주님을 죽게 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빌라도뿐 아니라 저를 위해서도 주님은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습니다. 그 나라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피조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함께 깊이 묵상하시고 그 묵상이 이끄시는 길을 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